아이,
어?
노출 아니?
네?
아니, 아니, 빙빙.
네, 파리.
응?
저 우주 와요.
찍온다.
3파. 실드.
빨미 줬어.
사이렌 맞았다.
나 호미?
나 잠 두 개다.
아, 꺼야겠다, 그냥.
<laughs> 1, 2등 안,
사이렌 갖고 있지.
투신? 나 맞아.
나미
1파 줬어요.
파리.
번개 있어.
아, 호미만.
잠. 번개.
잠궜어.
있어?
먼저 해.
아,
아, 파리. 상처, 상처.
상차.
상천.
끌어가.
2파 줬어요.
가봐, 가봐.
빨렸다.
아.
나 마지막에
얘 다 자석 쓰고 간다.
두 개다.
와, 잠
나 공,
잠.
왜 이렇게 많아, 우리?
그 다음 누가 할 거야?
나 먼저? 나 먼저. 잠.
음,
하고. 잡았어.
나이스.
그 다음 누구 먼저?
서버.
나 먼저.
저 빨리 해.
나 파리.
1등 잡아놓을 거 없나?
빨미 있긴 한데.
잠궜어. 한득뻑이야? 킹뻑이거든.
나야.
잠.
빨미 줬어?
끝에 2등. 뛰었어, 2등.
돌긴 했는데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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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이스.
나이스.
몇 개야, 장도?
잠 되게 많이 떴네.
음,
네, 와, 중간에 보는데 우리 팀에 잠 4개인가 5개가 있어.
너무 많이 먹었는데?
아, 괜찮아.
예.
4, 5, 6?
7, 8. 하이.
킹!
화이팅.
<laughs>
<laughs>
아, 꼽혔다.
아싸, 렉 안 걸린다.
아, 아무 생각 없이 꼽혔다. 홍련 자석 챙겨요.
아싸.
악마 저거. 자석, 아, 잠 있어요, 저.
아, 황? 아, 캐라 빨아, 그러면.
꼴찌 물 있다. 3, 4등. 물 온다.
팀물이야?
어, 잠번이다.
팀물.
파주.
1등,
거리 하나?
응.
응.
힘이 실드.
나오는 거 빡 간다?
음,
혜진아 바꿨어.
1, 2등 한 번?
먹었어.
하나 떴어.
나 파리?
거리 안 돼.
아,
아, 나 자퇴당했다.
왼바 끝에. 끝에 왼바. 해지 나왔다.
잠번 할게요.
네.
음.
아,
깔렸어, 1등.
아, 나 까먹.
이동 호미까지.
상천?
상천.
3번.
3번, 파리.
한미 주고.
끌어? 잡혔어.
응, 끌어.
끌어요.
우주 있어.
안 맞아. 우주. 해지다. 1파 주고.
어, 뭐야, 얘
상자.
나 자태 왔어.
갓겜, 갓겜.
뭐야, 저 이상한.
총. 물.
잡았네.
쉴드. 아, 자태 아프다, 나. 우주, 나 파리.
나 좌측이거든.
우주 안 아프다.
이거 안 아파.
하나,
떠라.
6파?
아.
우주는 들렸는데.
우주.
1파.
이미.
1파.
우주. 우주 맞아.
들려야 돼.
1등, 아, 까비.
들렸는데 끝이.
이거 내 거 들렸으면 됐나? 그래도 안 됐나?
음, 음.
<clears throat>
어, 잠시만요.
이거 다음 거 하고 가신다는 거예요? 아니면은 여기까지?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? 아, 아, 막판 하고.
여기까지라고?
그럼, 그, 용병분 부를 수 있어?
연락은 드렸어.
파이팅.
파이팅.
화이팅.
왼쪽. 총알. 떴어. 아씨, 뺏겼다.
빠졌어.
나이스. 천 있어요.
이미 주고. 저 먼저?
꼴찌 사이렌 있다.
떴다. 아, 씨.
컴퓨터는.
막아놨다.
네.
1파?
저 누구 먼저예요?
저 먼저, 저 먼저.
사이렌 막.
오케이, 오케이.
물 두 개 빠졌다.
나야.
천 빠졌어요.
저 안 올라가진다.
상천.
아, 떴는데.
아, 지금. 저도 사피 맞았어요.
나야?
응?
악마도
우리 안 되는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.
안 돼요.
나 두 개 왔다.
나야. 꼴찌 사이렌 있다.
1파
나야, 분신이.
응. 나 우주.
네.
거리, 안 돼, 안 돼.
들려요. 1파.
다리 살아있어.
네.
내가 공캠 맞을게, 가봐.
그 스캔 안 한다.
호미 주고, 일단.
음, 상천, 상천.
빵호미. 잠 있어요.
잠번이네.
2등, 2등, 아니다, 칼로. 잡았어.
나
셋 잡았어.
나이스.
점프돼서 잠은,
장거. 아, 상천이.
아, 늦게 잔 것 같다.
있어.
스탑했어요.
응.
나 올라.
아우죠. 도태님이 가요, 마침내.
와, 씨, 나 악마인 줄 알았네.
나야.
거리 안 돼요.
멀어, 일단.
1000.
어,
나이스.
나이스.
왜 절 치고 가시나요?
짤려고. 피타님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우리 디코로 가야 되지.
고생하셨습니다. 디코 가야 돼?
응.
어, 방송 보고 하셔도 되는데?
그게 늦잖아.
디코로 갈까?
응.
그럼 빙유님의 서버?
응.
알겠어.
아, 나
색강씨 모르는 거 아니야?
디코.
어, 내가 주면,
고생하셨습니다.
파이어.
고생하셨어요.
네.
고생하셨어요.
내가 링크 주면 되지.
음.
아, 나 이거, 잠깐만. 나는 이거 하고 갈게.
그래, 그래.
하고 도태님이 그거 타, 물.
아, 여기서 그냥 해도 된대.
어디?
응?
아, 그래?
응, 응.
나 안 킨다.
화이팅.
화이팅.
화이팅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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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하. 알아서.
나이스.
일단 3등까지.
막아라!
나 호미?
아씨, 막았는데 떨어졌다.
못 간다, 이거.
1등 돌려놨어.
나이스.
잠 있다.
1등 돌려놨어.
사이렌 맞았어.
와,
상대 1000 있다.
음,
하나 넘어갔다. 제일 하나 둘 넘어갔다. 찍어놔.
나도.
빨려. 홍련 같은데 하나.
치. <clears throat> 홍수 하나 빠졌어.
와, 죄송해요.
향천. 이살.
압수고.
나 호미.
2등 들려. 혼자 살아있는 것 같아.
PS. 천 있다.
아, 난 내가 맞았다. 우리 잠번이야?
어. 잠번에.
파리까지 하나, 둘,
1등 돌아가.
아니, 이겠지?
<laughs>
아이고, 돌아가야 돼.
파리 잠 있대.
골파 주고. 응, 참고서.
알쳤을.
아, 호미.
거리.
둘.
오케이.
1파?
돌려놨어.
나이스.
우주.
1미주.
해제했어.
넘포 우주. 나이스.
1등 맞아.
너무 아프다.
상대 천 있다.
나 아프다, 이거. 아, 돌아가.
상호미. 빅실.
상천.
끌어?
응, 끌어야 돼.
빨렸어. 어. 템 좀 먹고.
우리 번개 있긴 해.
상천이거든?
있어.
1등 줘.
아, 나 사이렌. 1000.
하나 더, 두 개 더.
넘어갔는데? 1000. 1등 다 써야 돼. 까비.
빨미 줬어. 실드니? 까.
까,
아, 사이렌 한 방에 갔다.
<clears throat> 내가 봐서 사이렌 안 맞았어. 아니다, 근데 번개가 아프게 와서.
번개 무빙으로 피하지 그랬어.
그러게요. 그럼 둘둘인가, 지금?
어.
뱀하.
아, 롤봇을 뺄까?
응,
음. <clears throat>
화이팅?
화이팅. 화이팅. <laughs> 어,
나, 지금 못 바로.
어,
응, 나, 잠시만.
말.
인빠 있대, 인빠.
말미 있어요.
해파리? 아, 씨, 빼가리.
나 화온다. 물. 잡아놨거든, 1등.
있어.
나이스. 힘이 하나 줬어. 아!
사이렌.
나 두 번 돌았다. 나 먼저.
문제 줬어. 맞아?
번개적과 3. 3명 다 쉴드거든.
뭔가 줬어.
응.
물 있나봐, 꼴찌.
<clears throat> 2파?
3파.
들었어.
2파 하나 더. 실드.
떴다.
2파 하나 더.
같이 줘. 1등 맞았거든.
등 앞에 있어.
나 파리.
빨랑 혼자나.
꼴찌 잡았어.
나이스.
나 번 있다. 뭐야.
뭐야. 뭐야. 아, 스팀 못 먹어.
천 있어.
살렸어, 잔나비.
있어, 먼저 해.
응, 재는 거 보여?
없어, 없어.
깐다?
보여.
응, 까지마, 까지마.
끊어. 어, 이제 안 깐다.
하나 더. 먼저 해.
응?
1000.
깐다, 그럼. 끊어.
하나 더.
제 뒤에 아마 안 밟는 애 같아.
아, 그래?
물 보여.
이제 안,
상천 물 보여. 물 없다.
한 대 맞아 떴다.
빨지 마봐, 이제.
응, 안 깔.
1등 센.
던졌어.
잡았어.
3천.
근데 나 떴어.
나 이거 머리 깨졌다. 안물?
2파?
응?
나 쓸게. 쉴드야.
1, 2파?
파리. 나야.
1등 물.
장거. 아, 했네.
아니, 못했는데?
2등 줬어.
아, 파리 와.
끝났다.
삑 났다, 나도. <laughs> 마시향의 장금이 뜨네.
나 이거 참 못했는데?
나도 못했어. <laughs>
반번이 떴어. 까비.
어쩔 수 없지 뭐.
<laughs> 1등 물 아니었어?
응,
죄송. 근데 또 쉴드 까지 않았어?
응.
죄송.
그거 잠이 그거 돼서.
자, 한번 조금만 빨리.
죄송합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? 네. 죄송합니다.
좀 이상하신 것 같아요.
네, 알고 있어요.
아, 네? 다행이네요.
네?
네?
응?
왜?
팀이 좀 이상한 것 같아.
우리 뭐 잘못됐어?
응?
나 케라 탈까? 어떻게 할까?
맘대로.
아니, 그냥 롤 타.
네.
<clears throat>
화이팅!
화이팅?
화이팅.
하고 얼른 자쿰의 팔 먹으러 가.
저구.
됐다.
쉴드 좀
나이스.
2등 사이렌.
올렸어.
나이스.
미사일 준다.
잔나비 빨렸어.
뛰었다.
나이스.
뒤에 7.
찍히지 마. 아씨, 찍혔다, 나.
괜찮아요.
뒤에 쏘고. 미들, 물, 미들.
거리 하나.
같이 잡았.
나이스. 어, 나 사이렌 맞았다. 나
거리는?
나 안 보여.
하나 안 돼.
나 빨렸다.
3미.
이제는 잡았거든.
하나야, 하나. 아, 나 호미. 얘 끌어줘, 그냥.
끌라고?
우주 있어?
음.
우주.
줬어? 맞아.
1등 바보 됐어. 1등 떴어.
나이스.
더 계속 끌어?
음.
나
다리 깔까?
응, 따.
다리 하나 깔고. 실드. 잠금 있다.
다리 깔고.
잠.
잠궜어.
1등 찍혔다.
총. 찍거라.
나이스.
나 니?
나 왔어.
나 황.
있어.
상천이야.
음. 끝나고 1파. 실드.
아, 얘 물똥 밟았다.
<clears throat>
앞에
상천, 상천.
나 템이 없다.
빨리면.
가야 돼.
1미.
어, 바보 됐는데, 쟤?
어? 아, 2등한테 졌어.
아, 까비. 다섯이 마지막에 뜨네.
<clears throat> 거기 처음 부를걸.
언제?
응?
언제?
물똥?
기계똥. 응. 상대 찬 쓰고 물똥 터트려서.
아, <laughs>
괜찮습니다.
음.
아니면 그냥 내가 갈걸.
드르르르.
안 끌고?
음.
어허.
그거 찍히는 타이밍 때문에.
야, 나 몰라서 말을 못했어.
응. 우주 줬어, 바로.
나 누가 눌렀는데?
음,
우주.
아이,
우주주.
빨렸다. 잔나비.
하나 날렸다.
응.
홍싸 있어?
미줬어.
나 미주.
어.
떴다.
홍스 한 번 더 있다.
음.
죽었어.
또 깔렸어. 잔나비지.
응, 응.
아씨, 나 테러?
나 혼이,
꼴찌 쏘고. 들었어? 물 조심.
물 잡아놨거든.
나이스.
나이스. 있어.
나 번개 줄게 3인은. 맞아, 1등 때.
어!
나이스.
나이스.
물 두 개다, 2등.
하나 빠졌다. 하나 더 빠졌어.
행사 있다. 도텐.
나 맞았어. 좀 아프다.
아, 사이렌.
위에 쌌거든. <clears throat> 아, 삥 났다.
앞에 1대1.
천! 빨리면.
가야 돼.
빠. 아, 빠 안 먹는데?
화이팅!
사팠다, 쟤.
나이스.
2등 또 사펴가지고
자석을 미리 빠셨어. 코너에서.
아, 어제 또 스아 용병 가서 스피드를 이기고 왔거든요.
리타하셨다며요.
조용히 해라. 뒤에서 1등 계속했지.
호호.
왜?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왜?
잘못 봤어. 화이팅!
안 민다. 힘이 주고. 슬기.
하나 더.
있어.
힘 빡 깔게.
상천.
아, 상천이야, 상.
두 개.
빡.
1파지. 나 하고.
신게 내렸거든.
나이스.
안물 하나.
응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 하나, 차, 아, 이거 동거에 내가
어, 뭐야. 잠깐.
홍련 맞았어. 천.
1, 2 주고.
발이 맞은 것 같아.
나 떴어. 물 맞나?
나이스.
잡았다, 1등.
나이스.
빡 깔았거든, N자.
아, 남원, 아, 일단 가봐.
나 물 마셨어.
나 호미.
쌍.
천!
떡이라서 썼어.
아, 잡았다, 하나.
1미.
있어, 또.
떡.
백샷. 하나 뛰었어, 백샷.
물 마셨다. 나 우주. 빠질.
파리.
우주 왔어. 빨리고 타쿠고.
오케이, 줬어. 상천?
1파 줄게 끝나.
있어. 먼저 해.
뒷거리 안 나와요.
우리 뒤에 불 맞았다.
빠 있다 가운데.
빠있다. 채팅 떴어.
아, 물 온다. 똥물이네.
뒤에 하나 쏘고.
땡스.
상천?
나 먼저.
어, 알겠어.
거리 많이 된다.
아,
나 사이렌.
올려놨거든.
아, 미사일 주고. 파리 주고 이제.
하나 더. 먼저 해.
가속 있구나. 아. 미사일 줘 말어, 1등.
주지마.
아.
아, 천.
나 형 깎게.
어, 밀었다! 잠시만!
어? 왜?
밀었어.
<laughs>
왜 그러셨죠?
아, 공중에서 그게 안 됐어.
왜 그러셨죠?
공중 컨트롤이 안 됐다.
까비.
까비.
까비. 내가 잘못했어.
네, 알아요.
무서워요.
<laughs>
저는
<laughs>
좀만, 좀만 천천히 빨걸.
이거, 그래요. 왜 그러셨어요? 침착하라고 항상 말씀하셨으면서 왜 그쪽이.
죄송합니다.
아니, 그거 순간 우주 줘가지고.
내가?
아니,
아, 우주 들어갔어?
음. 근데 그거 해지됐거든.
까비.
뭔 말인지는 알겠다.
음.
화이팅.
화이팅. 아, 이번에 그래도 황미 몇 번 써봤는데. 광삼지에서 처음 있는 일이야.
와우.
로미오.
네.
아, 미안. 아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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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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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아, 잠깐만.
아, 잠시만.
네.
<laughs> 지금 못 먹었는데?
<laughs> 번개 떠라.
나 미.
하나 지옥인데?
아, 못 먹었.
꼴찌?
나이스.
호주 줬어. 호주 맞아?
일본. 아니, 그걸 드시고 가시나.
아, 내 거.
나 파리와.
빨려, 홍냐.
꼴찌 사이렌 있대, 꼴찌.
네.
내 뒤에 차 뭐지? 달토끼니?
안 보여.
안 보여.
토끼, 토끼. 3등 뻑, 3등. 이거 맞을 듯, 뒤에. 총 주고,
끌고 있건 차 돌려놨어, 일단.
2등. 어,
실드.
3등은 잡았어. 자, 나
1비 주고, 나 8이 왔어. 2파. 실드. 4퍼따, 근데.
무죄 있어?
응.
튕기셨는데?
어, 어, 아니야.
아니네.
사셨어.
어.
앞주고.
나야. 8이 왔어.
호주.
막았어, 2등.
줬어. 어, 씹혔다.
실패. 1파 줬다. 얘 사이렌 있어.
오케이. 나한테 켰어. 안 아픈 거.
위에 있긴 한데, 나.
이총. 끌어봐, 끌어봐. <clears throat> 꼴찌 주고.
1파 줬. 빨미.
들었다.
있어. 먼저 해.
3등 주고. 우주 쏘고.
호주.
나 벙 있어.
안 맞아.
원초가.
참,
전번 들어갔어.
번잠 들어갔다. 천!
하나 더.
우주 쏘고. 안 맞아. 템 없지, 형.
응, 없어.
이거, 우리 템이 없다.
천!
천! 다리 깔려라.
떠라.
1등 알쳐라. 알쳤어, 1등.
나 근데 쌍!
아! 까비.
까비.
알은 뺐는디. 둘 다 공템 온다, 우리.
응. 번개에 나 쌍미 왔어.
까비.
천 하나만 더 있었으면.
죄송합니다. 천을 못 먹어서.
예이. 아, 어, 그냥 친선 클럽이어서 친선이 있으면? 친선은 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이, 코세님 하세요.
근데 1점 남았는데 그냥 하시면 돼.
맞아요. 얼마 안 남아서.
음,
우리 몇 몇이야?
36.
36.
아, 진짜? 화이팅?
아, 메신덱이셨대.
음,
베이 템 없다.
호주 있어. 호주 줄게. 하나 줄게. 뭐.
꼴찌 사이렌 있어.
뻑이다, 1등. 상처?
나 막자 당했다. 아, 아파, 이거.
우주 안 맞는다.
아, 나도 아픈데.
괜찮을 거야?
2등으로 가봐.
어, 나 파리?
있어? 살릴게, 이거.
나야.
하나 죽었는데? 하나 쨘다. <clears throat> 28.
다리 하나 깐다.
알았어.
응, 깔아.
집 가라.
쌍발이, 쌍발이.
응, 맞았어, 쟤. 1미안. 7. 나 찍었는데, 계속.
하나 물제 조심해.
나 쌍미.
번개가.
아파.
나 3개 왔는데?
뒤에 미사일 좀. 우주 쏘고. 안 맞아.
뭐야.
나 너무 아프거든.
아, 나 어디 가냐.
1등
괜찮아요.
나 신빌드.
잡아놨어.
<laughs> 봤어?
<laughs> 봤어. 있어. 먼저 할게요.
아, 렉 걸려가지고, 씨. 우주 미리 줄게.
음.
맞아.
나 먼저.
하나 줄게. 어, 엄마. 아, 그 다음 먼저 해.
아, 돌덩이, 돌덩이.
어,
천! 쓴다.
하나 더.
나 우주 안 깨진다.
잠갔다, 우리.
어, 뭐야?
넘어왔거든. 천! 나 우주.
또 맞았네.
상대 잠 살아있는 거 아니야?
있어, 있어, 있어.
물 가는 것 같아서 썼는데.
잠깐만. 2파 주고.
빨리면.
R.
상천이다.
막았어, 한번.
화이팅!
가비.
고생.
까비.
템이 없다.
고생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, 고생. 선생님 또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<clears throat> 고생하셨습니다.
잘 가요, 샛강. 네?
네.
네?
잘 가요, 샛강.
네네.
네.
네.
잘 가요, 샛강.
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.